그래, 거기 있었나.
12의
당황할 필요 없어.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.
안식 같은 네 결국 모든 것은 사라진다.
나와라. 젠 리어 깊은 어둠의 끝에 마주할 거고 신을 의심해 본 적이 있는가?
이 결국 모든 것은 사라진다.
프라이움 리어
루데
젠 리어
12의 내게 답을 구하지.
신을 의심해 본 적이 있는가? 나와라.
12의 네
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.
모든 것은 사라진다. 내게 답을 구하지.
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.
내게 답을 구하지. 이미 알고 있을 텐데.
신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. 망설이는 건가?
내게 답을 구하지.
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.
네
엔테라 아직 망설이는
이 네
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. 신을 의심해 본 적이 있는가? 이 허무만이. 자.